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337장 부르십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창조주가 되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보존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길을 따라 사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로 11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죽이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의와 가룟 유다의 배신 사이에 이제 한 여인이 값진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합니다. 사두개파가 장악하고 있던 제사장 그룹과 바리새파 소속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 이제 결탁을 합니다. 서로 반목하다가도 나쁜 일에는 또 하나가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흉계를 꾸밉니다. 그러나 유월절에 민란이 일어난 것을 가장 경계하는 로마 군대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 명절 이후로 거사를 미루게 됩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로마였습니다. 또 그들이 염려하는 것도 권력을 유지할 방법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라면 진리도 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에도 관심이 없었기에 흉계와 술수를 쓰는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 대신 자기 욕망을 따르게 될 때 우리도 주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여인이 값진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때 곁에 있던 이들이 여인의 향유를 허비하여 가난한 이들을 위한 자선의 기회를 놓쳤다고 여인을 책망합니다. 사실은 자신들의 허물이 드러나는 것에 대한 일종의 반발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좋은 일이었다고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복잡한 계산 대신 주님을 향한 최고의 경배와 헌신으로 늘 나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우리 곁에는 늘 가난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우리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받는 도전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만일 주께 드린다는 명분으로 가난한 자들을 외면한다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행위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한 여인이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면 가룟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죽이는 데 일조합니다. 이때 뜻밖의 기회를 얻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을 일정을 앞당기면서 부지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가 12 제자 중 하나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자들을 향해 하나님을 믿으라 하신 예수님의 당부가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악에서 떠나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오늘도 악의 자리에 앉지 않고 거룩한 길을 따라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장 부르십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항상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더욱 깨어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비극이 끊어지지 않는 시대에 긍휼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두고 온 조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악에서 떠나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